자, 부처님께 세존께 설법을 간청하오니 여래가 증득한 이 법은 심오하여 보기 어렵고 깨닫기 어렵고 수승하여 사유의 영역을 넘어섰고 미묘하여 오로지 현자들만이 알아볼 수 있나니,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집착을 좋아하고 집착을 기뻐하고 집착을 즐기니 이러한 사람들이 이 법을 보기는 어렵나니, 연과 인에 의하여 과가 생겨나는 연기, 모든 <clears throat> 형성된 것들의 가라앉음, 모든 재생의 근거를 완전히 놓아버림, 갈애의 소멸, 탐욕의 빛바람, 번뇌의 소멸, 위없는 성스러운 경지인 열반, 이러한 법들을 그들이 보기는 어렵나니. 우리는 인정하지 않겠지만 집착을 좋아하고 집착을 기뻐하고 집착을 즐기죠. 우리 관심사는 이제 진리를 깨닫겠다라는, 내 마음의 근원을 깨닫겠다라는 데는 관심을 두지 않고 어떻게 하면 더 이쁘게 보일지, 더 많은 것을 소유할지, 더 많은 것을 누릴지, 남 앞에 더 좋게 보일지, 이런 것에 더 관심이 가 있어요. 그러니 이제 이 갈애의 소멸, 또 모든 형성된 것들이 가라앉음, 또 연기, 완전히 놓아버림, 번뇌의 소멸, 열반, 이런 것들에 별 관심이 없게 됩니다. 다행히 이제 부처님께서 이런 가르침을 알려줘서 연기나 열반, 또 놓아버림, 번뇌의 소멸, 이런 것들을 우리가 듣게 되었고 거기에 대해서 크게 사유하게 되었죠. 고성제, 집성제, 멸성제, 도성제를 늘 염두에 두고 십이연기를 생각하는 그런 이제 사람이 되었어요. 부처님이 길을 알려주셔서 번뇌의 소멸은 그러니까 행복한 길로 가는 것은 뭘 많이 소유하는 게 아니라 뭘 많이 내려놔야 되는 것이다라는 것을 부처님께서 알려주셨죠. 이러한 법들을 그들이 보기는 어렵나니, 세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이러한 법을 보고 듣고 이해하기 어렵나니, 설혹 여래가 이러한 법들을 가르친다 하더라도 그들이 이 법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의미 없는 일이 되고 부질없는 일이 될 뿐이다.
이 가르침을 늘 말씀하는데 절에 다니더라도 이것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우리 관심 방향을 어디다가 두어야 되는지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러면 부질없는 짓이고 의미 없는 일이 된다라고 했죠. 우리 왜 이렇게 기도를 다닐까? 또 절에 10년을 다니고 20년을 다녔는데 어떤 마음으로 다닐까 생각을 하면 이렇게 가족의 소원 성취, 가족의 안정과 가족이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이뤄나가고자 하는데 목적을 전부 다 두게 되면 정말 의미 없는 일이 돼 버릴 수가 있어요. 부질없는 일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가족의 소원을 빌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의도, 왜 다닐까? 의도를 알아차리고 그 의도와 함께 내 소원이나 이런 우리 이루고자 하는 원력들을 같이 세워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관심사가 열반, 연기, 또 진리, 성스러운 진리로 이루는 길, 행복으로 이루는 길, 이런 것에 그 관심사를 더 두고 보리심을 내서 가야 된다라는 그 생각을 잊지 않는다면, 그 상태에서 소원을 얘기한다면 그러한 것은 참 좋다. 세상 사람들에게 이와 같이 어렵게 증득할 수 있는 이 법을 과연 설할 필요가 있을까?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으로 가득한 세상 사람들이 이 법을 증득하기란 실로 어렵나니, 이 법은 세상의 흐름을 거스리고 심오하고 수승하고 미묘하여 보기 어렵나니, 어둠의 무더기에 덮여있는 어리석은 자들, 탐욕에 물든 자들, 성냄에 물든 자들 결코 이 법을 보지 못하리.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세상에서는 더 많이 가지기를 원하는데, 더 많이 가지라는데, 자꾸 더 다 내려놓으라니까. 세상에서는 먹는 걸 더 많이 즐겨 먹으라는데, 먹는 것을 그만 줄이고 소식하고 절제하라고 하니까요. 세상에는 온갖 이성들이 나와서 춤을 추고 유혹을 하는데 그 이성을 그만두고 음욕을 버리고 보리심으로 돌리라니 그 참 쉽지 않은 일이죠.
온갖 먹을 것과 온갖 즐길 거리들, 놀이시설, 음악, 미술, 예체능, 요즘 축구 열심히 보고 있어요. <laughs> 축구 계속 하고 있는데 세상에는 온갖 즐길 거리들로 가득한데 마음을 닦는 일은 그것에 별 재미를 느끼지 않고 진리에 더 재미를 느껴서 나아가야 된다니까 마치 급류에 휩쓸려가는 우리에게 급류를 거슬러 올라가는 가라는 그런 주문인 듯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나마 이렇게 이제 기도 시간이 있고 또 법을 설하거나 듣는 시간이 있어서 우리가 급류에 지금 빠져 있구나 정도라도 알고 있다라는 것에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집에 큰 불이 나 맹렬하게 타오를 때 집 바깥으로 속히 재물을 끄집어낸다면 그 재물은 주인에게 큰 도움이 되지만 집 밖으로 속히 재물을 끄집어내지 못하면 그 재물은 타버려 주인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네. 몸에 늙음과 죽음의 불이 맹렬하게 타오를 때 몸으로 지킨 재물은 분실하기도 하고 홍수나 화재로 잃어버리기도 하고 도둑 맞거나 사기당하기도 하고 세금이나 벌금으로 빼앗기기도 하고 못된 자식이 뜯어가기도 하고 마지막 몸이 무너져 목숨이 끊어질 때 몸으로 지키지도 못하므로 그것은 마치 불타는 집안에 있는 재물처럼 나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나니. 몸에 늙음과 죽음의 불이 맹렬하게 타오를 때 베품을 통하여 보시를 통하여 몸 바깥으로 속히 재물을 끄집어낸다면 그것은 마치 불타는 집 바깥으로 끄집어낸 재물처럼 나에게 큰 도움이 되리니. 집에 불이 났을 때 집안에 있는 재물들을 다 끄집어내지 못한다면 아무 소용 없잖아요. 다 이제 타버리니까. 그것을 몸에 비유했어요. 몸에 늙음과 죽음의 불이 막 맹렬히 타오를 때 이 몸으로 지킨 재물들, 내가 평생을 쌓아모은 재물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이 재물들, 이 늙음과 이제 죽음으로 이렇게 될 때 이 재물들은 마치 불에 타듯이 계속 빼앗기게 마련이에요. 다 없어져요. 그러나 늙어가면서 나이가 먹어가면서 보시를 통해서 내 재물을 밖으로 다 꺼집어낸다는 거죠. 우리는 안은 다 채우기만 바쁘잖아요.
근데 채워도 채워지지 않아. 돈 받으면 어디로 갔나 다 사라져. 대체로 그게 소비를 많이 하죠. 이자를 많이 내든 뭘 이제 옷을 사든 뭐 하든 아니면 교육비를 쓰든 양육비를 쓰든 뭐 그렇게 해가지고 쌓이는 건 없고 계속 나가기만 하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는 이제 공덕이 남아있지 않는다. 오로지 보시를 통해서 몸 바깥으로 속히 재물을 꺼내라. 몸 안에 있는 재물들은 아무 소용이 없다. 밖으로 재물을 꺼내라. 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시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그 보시는 뭐냐? 무엇을 베풀면 힘을 보시하는 것이 되며, 무엇을 베풀면 아름다움을 보시하는 것이 되며, 무엇을 베풀면 안락을 보시하는 것이 되며, 무엇을 베풀면 눈을 보시하는 것이 되며, 무엇을 베풀면 모든 것을 보시하는 것이 되는가? 거기에 대한 답이에요. 음식을 베풀면 힘을 보시하는 것이 되고요. 옷을 베풀면 아름다움을 보시하는 것이 된답니다. 약을 베풀면 안락을 보시하는 것이 되고, 등불을 베풀면 눈을 보시하는 것이 된답니다. 또 범행처, 수행처죠. 수행처, 봉사단체 뭐 이런 걸 베풀면 모든 것을 보시하는 것이 되나니, 이와 같이 재물을 능력껏 베풀고 능력껏 보시하면 비난받지 않고 몸이 무너져 죽은 뒤 천상에 태어나리니 그것은 행복한 결실을 가져오는 참된 공덕이라네. <coughs> 집에 큰 불이 나 <clears throat> 맹렬하게 타오를 때 집 바깥으로 속히 가족을 이끌어낸다면 그것은 그 가족에게 큰 도움이 되지만, 집 바깥으로 속히 가족을 이끌어내지 못한다면 그것은 그 가족에게 큰 재앙이 되리니. 당연하죠. 몸에 늙음과 죽음의 불이 맹렬하게 타오를 때 재물로 지킨 가족은 이별하기도 하고 중병으로 죽기도 하고 홍수나 화재로 죽기도 하고 사고나 전쟁으로 죽기도 하고, 마지막 몸이 무너져 목숨이 끊어질 때 재물로 지키지도 못하므로 그것은 마치 불타는 집안에 머무는 가족처럼 그 가족에게 큰 재앙이 되리니.
그리고 몸에 늙음과 죽음의 불이 맹렬하게 타오를 때 베품을 통하여 보시를 통하여 늙음과 죽음의 불이 타는 몸 바깥으로 속히 가족을 이끌어낸다면 그것은 마치 불타는 집 바깥으로 이끌어낸 가족처럼 그 가족에게 큰 도움이 되리니, 나만 보시하고 베풀고 그러라는 게 아니고 나의 가족들도 보시하게 만들고 베풀게 만들라라는 것이죠. 내 몸이 불탈 때, 내 가족, 우리 집이 불탈 때 가족도 함께 불타게 되는데 가족들도 바깥으로 나오게 하라는 거죠. 그러면 무엇을 베풀면 불로를 보시하는 것이 되며, 불로라는 건 늙지 않는 거예요. 또 무엇을 베풀면 불사를, 죽지 않는 것을 보시하는 것이 되는가? 거기에 대한 답입니다. 세존의 정법을 가르쳐 베풀면 가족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세존의 정법을 따라 수행하여 늙음과 죽음의 불을 완전히 소진시켜 다시는 어떠한 존재로도 태어나지 않아 불로를 보시하는 것이 되며 불사를 보시하는 것이 되나니, 이와 같이 정법을 능력껏 베풀고 능력껏 보시하면 살아서 칭송받고 죽어서 천상에 태어나리니 그것은 행복한 결실을 가져오는 참된 공덕이라네. 이렇게 불타는 집에서 나와야 된다. 가족들도 나와야 된다. 처음에는 베푸는 것을 이야기를 했어요. 음식을 베풀고 옷을 베풀고 또 수행처를, 범행처를 베풀도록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가족을 이렇게 불타는 집에서 나오게 하는 것은 불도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잘 설해서 알게 해줘야 된다 라고 했습니다. 누구든지 몸으로 나쁜 행위를 짓고 입으로 나쁜 말을 짓고 마음으로 나쁜 생각을 지으면 그 사람은 비록 자신을 사랑한다 하더라도 자신을 미워하는 자다. 그러니까 나쁜 생각, 나쁜 말, 나쁜 행동을 하면 스스로를 귀하게 여겨도 자기를 미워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해요. 막 이제 짜증이 나고 욕하고 욕심내고 막 이러는 거 있잖아요.
욕심나고 분노하고 막 이런 사람들은 스스로 자기 자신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긴다 해도 자기 자신을 미워하는 거예요. 자기에게 돌을 던지거나 자기에게 칼을 던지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내가 막 화가 나 있고 욕심 나 있고 어리석은 상태라면 스스로 자기 자신을 학대하는 것과 다르지 않는다라고 그래요. 여러분들이 마음이 심히 편하다면, 안락하다면 나를 사랑하는 것이요. 여러분이 마음이 어지럽고 혼란스럽다면 스스로를 학대하는, 나 자신을 죽이고 있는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십악업을 행하면 마음이 혼란스럽고 괴로우니 십악업은 결국 남을 괴롭게 하기보다는 본래 자기 자신을 더 괴롭게 해서 자기 자신을 죽음의 길로 이끄는 것이요. 십선행을 행하면 자기 자신이 건강해지고 맑아져서 나를 진짜 사랑하는 법이다. 우리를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비도 오는데 공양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성불하세요.